안녕. 오늘은 행운이 검진 받으러 가요. 행운이가 지금쯤 많이 자랐겠지? 이제 5개월 다 들어가는데 이제 몸이 무거워지고 있어.
많이 무거워?
고고싱. 응?
많이 무거워?
그냥 뭔가 완전 무거운 건 아닌데 뭔가 느려져.
어. 5개월 차 됐을 때 몸의 변화를 얘기해 주세요. 궁금해.
너무 많은 변화가 있어서 힘들어요.
자, 어떤 거? 첫 번째.
응?
첫 번째.
살이 갑자기 많이 찌고
얼마나 쪘어?
5kg, 6kg? 5, 6kg?
어. 그리고 두.
5, 6kg 쪘나 봐. 아, 6kg 쪘나 보다 이제.
어. 그리고
그리고 속이 안 좋아.
아직도?
맨날 그냥 속이 엄청 좋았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는데 막 입덧은 아닌데 뭔가 속이 안 좋아요.
응.
그리고 저는 막 이렇게 막 엄청 먹고 싶은 게 많진 않은데 과일? 이런 거 먹고 싶을 때가 있었고 순대!
순대.
세 번째 졸려요. 아, 그리고 이게 여드름이 너무 많이 나요.
아, 진짜?
나는 트러블 진짜 많이 났어.
어.
호르몬이 갑자기 변화가 있나? 모르겠어. 트러블이 좀 많이 나고, 아, 그리고 물을 너무 많이 먹어요.
응.
목이 말라, 지금도.
아, 진짜?
집에 있는 생수병을 내가 다 먹었나 봐.
맞아. 물을 평소보다 많이 먹긴 해. 그리고 잠도 되게 많아졌어.
화장실도 엄청 많이 가고.
그리고 변화, 변화 또 다른 변화.
없어.
아니야, 주변 사람들이 생일 엄청 축하해줬잖아.
아, 맞아.
응.
생일도 엄청 축하해주고, 애기 용품도 많이 받고, 그리고, 또 있었는데 뭐가, 아, 예민해요.
응. 뭐야? <laughs>
스트레스 받아, 막. 근데 평소보다 진짜 예민해져. 심술보가 좀 가득해졌어, 내가.
원래 그랬어요.
그래? 아, 그리고 뭐 신체적인 변화가 너무 큰데, 아, 별로예요.
네.
그리고 가슴이 너무 커져서 진짜 주체를 못하겠어요.
왜? 어. 응.
진짜 다 안 맞아요. 너무 안 맞아. 근데 옷도 안 맞고 이게 진짜 답이 없을 정도로 쪄서 진짜 답이 없어요.
왜?
<laughs> 답이 없어.
왜?
너무 답이 없어. 이게 너무 힘들어.
결과가 좋아서 다행이다.
태동을 모르더라고요.
아직은 못 느낄 수 있어요. 왜냐하면 태반이 앞쪽에 있어가지고 이런 데 치고 하면 아직 태반이 좀 두툼하니까 충격을 좀 흡수하는 거지, 이분이.
음,
그래서 20초 정도 돼야 돼요. 일반적으로 20초 정도 돼야지 태반이 보이는 거예요. 고로 애기는 잘했다. 그나마 다행이네. 일을 어떻게 줄였어? 내가 동영상을 봤거든.
아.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더라고.
아, 웃겨.
그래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
갈비 먹으러 왔어요. 여기 맛집인가? 먹어봐야지. 집에 가서 얼른 자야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끝!